안녕하세요, 주주랜드입니다. 오늘은 salmon을 좀 잡아볼 텐데요. 좀 질긴 부분 이런 거는 이제 그릴 해가지고 저희가 그릴, 그릴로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요, 음, 꼬리 쪽이 좀 질긴 부분이에요.
어디가 질긴 부분이에요? 그럼 한 어느 정도서부터 시작해요?
아, 한 요 정도?
음,
어, 요거는 조금 넓게 잘라야겠다 해서, 음, 그래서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제가 그릴을 할 거고, 꼬리 부분 그릴 할 거는 생선 뒤에 스킨이 있어도 되기 때문에 요건 그대로 놔둘 거고요. 중불 정도에 이제 레몬 주스 밑에 있는 거는요, 전부 다 저희가 나중에 그 소스로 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버릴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음. 얼만큼 구우면 다 익어요?
아, 보통 한 이 정도면 한 육 분, 칠 분? 길게 한 팔 분 정도면 충분히 다 익을 것 같아요.
음,
잘 구운 레몬을요, 아, 그 salmon을 그 위에 있던 거는 lemon butter 쭉 소스니까, 이거는 소스니까요.
음, 일부러 브라운한 버터를 소스로 활용하는구나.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올려놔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아요.
오, 고급스럽네요.
그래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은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우리 저희 일단 맛을 한번 볼까요?
와, 첫, 왠지 첫 성공작인 것 같은 느낌?
음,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우리 나피디님도 한 입 해보시는 걸로.
네, 감사합니다.
음, 저, 네, 저도 한번 맛을 볼게요. 짠.
짠.
음!
와,
굉장히 부드러워요.
음, 와, 너무 맛있는데요?
일단. 음, 그리고 레몬의 맛도 강하게 나고요.
음, 음, salmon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구나.
음, 굉장히 부드러워요, 지금.
와, 맛있다.
음.
음, 이 소스가 매력 있네요.
음, 음.
음, 음, 맛있어.
음, 음.
음, 음. 어, 속이 굉장히 지금 야들야들해요, 이게.
어, 알맞게 익었네.
음, 맛은 확실합니다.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음, 맞아요.
인정.
음. 네, 다음번에는 제가 poach salmon을 보여드릴게요. 나피디님 그만 드시고요. 가는 과정은 조금 어설플 수 있었어도 맛 하나는 끝내줍니다. 나중에 집에서도 혹시 시간 나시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제가 poach salmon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